못 나가. 니는 어디 있든 말든 여기는 아니라는 거잖아.
이른 시간에 어디 가느라고 여기 모여 있는 거예요?
북한이요.
어, 북한에 뭐 하러 갑니까?
북한에 평화 숲 가꾸기 때문에 가는 건데.
지금 뭐 하고 계신 겁니까?
네, 여기서 그 안내원 오늘 하고 있습니다. 우리 숲이 잘 가꿔지도록 가서 나무를 열심히 심도록 잘 도와드리도록 도우미를 하고 있습니다.
친구랑 같이 못 가게 돼서 마음이 어때요?
아프죠? 아니 근데 <laughs> 아니야, 잠깐만요. 야, <laughs> 진짜 못 간대 너? 집에 가 있을 거야?
자, 우리 학생 여러분, 이거 여러분 목걸이 받으셨죠? 네. 목걸이 그 잊어버리면은 북한에서 못 돌아와요. 그러니까 목에다 꼭 휴대를 하시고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네.
나무 심기엔 딱 좋은 날씨네요. 소풍 전날에 설레임을 배고 자느라 밤잠을 설쳤나 보네요.
북한에 나무심으러 가는 지금 기분이 어떻습니까?
그냥 옆집에 나무심으러 가는 것 같은데요.
담담하세요?
예.
어, 같은 나라라는 북한에 가가지고 나무를 심는다는 거에 대해서 어, 다른 나라라는 생각이 안 들고요. 그냥 우리나라에 있는 곳에 가서 나무를 심는다는 그런 느낌에 굉장히 설레고 또 기대가 많이 돼요.
예, 지금 북한에 가는 게 굉장히 떨리고 처음이라 굉장히 떨립니다. <laughs> 그리고 호기심이 좀 많아가지고 과연 북한 사람들 어떻게 살고 있나 굉장히 궁금하기도 하고 많이 떨리고 그런 심정입니다.
다양한 모드를 장착한 버스가 민간인 통제구역으로 들어갑니다. 차 안이 호기심 모드로 급변하고 있군요.
여기 있는데 그 사람 집도 있잖아.
잠은 다 보충했는지 모르겠습니다.
나도 처음 봤다.
무엇을 처음 봤다는 것일까요? 남북 출입사무소에 도착했습니다. 이곳은 해외로 출국할 때와 똑같은 절차로 출입국을 관리하는 곳이죠.
통일!
저는 이번에 이 행사를 하면서 벅찬 감회를 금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러분 앞으로 개성에 가셔서 어, 나무를 심는 과정에서 제가 느꼈던 그 감회를 아마 같이 공유를 하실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이번 방북은 민간인이 남북을 오간 최초의 사례라고 합니다. 아, 그렇다면 정말 역사적 순간이네요. 다양한 종류의 북한 술이 남자들의 시선을 제압하고 있군요.
제가 그때까지 안 없어요. 너무 늦게 나오세요. 원래 토요일에 만약에
면세점을 뒤로하고 출국 심사대 앞에 줄지어 섰습니다. 약간 긴장한 듯한 표정으로 차례를 기다립니다. 심사대 앞에 서면 항상 작아지는 느낌은 누구나 마찬가지겠죠.
그, 근데 어디십니까?
아직도 그 어, 기차는 다니지 못하고 도라산 무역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거 넣으지 마세요.
무역을 못하니까 식량을 수입을 할 수 없어요. 또 뗄 것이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추우니까 우선 당장 눈에, 눈에 보이는 건 땔감을 갖다가 떼야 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산에서 나무를 다 베어다가 땔감으로 썼기 때문에 북쪽의 나무는 다 지금 거의 벌거숭, 벌거숭이 산으로 되어버렸어요. 그러한 산에 나무를 심으로, 심음으로써 개성공단에 우리가 조금이라도 어, 보탬이 될 수 있다면 하면은 그것이 바로 여러분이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사랑하는 어, 하나의 구체적인 행동이 되는 것이다. 이 행사의 중요성을 어, 특히 가슴에 바로 새기시면서 어, 오늘 저 좋은 하루가 되시기를 바라고.
드디어 첫 방문 장소인 개성공단에 도착했습니다. 북측 관계자들이 나와 있습니다.
북한 땅을 밟은 소감이 어떠세요?
아, 떨려요.
네, 무서워요?
설레요. 네?
무서워서 떨려요?
아니요, 무섭지는 않아요.
그럼 어떻게 떨려요?
어, 가슴이 벅차요.
대표단 여러분의 신원공장 방문을 열렬히 환영합니다. 저는 그 전체 다 이제 고도, 고졸 이상이고요. 약 삼십 퍼센트 이상이 전문대학 이상의 고학력자로서 저희들이 첫째 이제 뭐 언어가 통하고 또 그 정서가 통하기 때문에 아주 좋은 그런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개성공업지구야말로 그 남북 또 북남 간의 경제 협력의 좋은 모델이 되지 않나 이렇게 그 생각이 됩니다.
이 공단에서 일하시는 분들 본 소감이 어때요?
그냥 뭐 똑같은 남한 사람이랑 똑같이 생겼으니까요. 실제로 뭐 말로만 듣던 북한 사람을 실제로 봤는데 뭐 다른 점은 전혀 없고 뭐 그냥 똑같은 민족이라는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별다른 느낌은 없는 것 같아요. 그냥 우리나라 사람들 일하는 거 보는 것 같아요.
남측 분들을 보니까 어떤 느낌이 드십니까?
선생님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면?
아, 같은 동포로서, 아, 같은 동포로서 동포들을 보니까 느낌이 어떻습니까?
어,
수줍어 하시는데.
아, 같은 남측 동포들을 본 소감이 있을 거 아닙니까?
이따가 천천히 말합시다.
네, 이따
인터뷰는 사양하지만 함께 포즈를 취해주는 여유를 보여주네요. 북측 관계자를 따라 다음 장소로 이동이 시작됩니다.
아, 이제 공단 안으로만 거죠? 숙소인 줄 알고 하나 끼워. 자, 이쪽으로.
네.
봉동이 여기 주, 주변에 아마 봉동이 봉동.
이 주변이 다 봉동. 예. 그래서 봉동관이죠, 여기가.
우리 어머니 고향이 여기 여기.
아. 네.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아, 근데 스님.
여기 남측 분들 인솔하고 다니시잖아요.
예.
무슨 뭐 특별한 애로사항이나 뭐 그런 거 없습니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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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서.
빨리 가서 식사나 합시다. 예.
또 나무 심기 사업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허용을 해주셨습니다. 어, 거기에 대해서 우선 감사의 박수를 좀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북측 대표님은 김일성 대학을 졸업하시고 북측의 아주 엘리트십니다. 그리고 이번에 행사를 총괄하고 계시는 책임자십니다.
저는 중앙특구개발지도 전국 참사 최종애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평화!
무척 반갑습니다. 그래서 오늘 선생님들 이렇게 쭉 만나고 보니까 자국통일의 날이 멀지 않았구나 하는 그런 든든한 배짱을 가지게 됩니다. 앞으로 자국통일을 위해서 우리 잔을 쭉 냅시다.
끝냅시다.
평화!
지금 마신 술이 뭐죠?
들쭉술이에요, 들쭉술.
맛이 어떻습니까?
아주 좋습니다. 상큼하고, 아니 새콤하네요, 새콤. 달콤 새콤해요.
독합니까?
예, 아예 독하지 않아요. 아주 좋습니다.
정갈한 음식들이 먹음직스럽게 차려졌습니다.
제 맛이 어때요?
네, 맛있어요.
지금 매운 요리가 뭐죠?
쏘가리 튀김볶음입니다.
너무 감격스럽고 이런 북한 땅에 와서 식사를 한다는 게 생각지도 못했었는데 앞으로 이런 날이 또 얼마나 있을지 모르겠어요. 어, 우리 뭐 남측의 사람들 많이들 이쪽에 오셔가지고 북한도 보고 어, 자주 이런 자리를 가졌으면 좋겠어요. 남측, 북측 모든 국민들이.
이 요리 이름이 뭡니까?
석거리 양념찜입니다.
나 입에 먹는 거 찍어서 뭘 하려고. <laughs>
오 개 국어를 하세요?
신문에 크게 공개하려고요.
어. 아니, 오 개 국어 하세요? 세 개, 오 개 국어 하세요? 어, 그러면은 어릴 때 외국, 외교관 자녀, 외국을 많이 다닌 거예요? 아니면 그냥 북측에 계시면서 독학을 하신 거예요?
우리 대학, 대학 졸업한, 북측에서는 대학 졸업한 사람들 거의 대다수가 세 개 내지 다섯 개 외국어는 합니다.
정말로요?
예. 정말로요? 아니면 거짓말 하겠나요?
언니 맛있게 먹어봐요.
다른데 예, 나름대로 맛있어요. 순수한 맛.
어떻게 순수해요?
남한 냉면에 비해서 좀 양념 같은 게 좀 맹맹? 맹맹.
어떠세요, 맛이?
맛있어.
어떻게 맛있어요?
네. 그냥 뭐 면도 그렇고 국물도 되게 고소하고요. 맛있어요.
두 그릇째 드시는 거예요?
예, 예. 아, 예, 남측에서는 아주 맛보기 힘든 맛입니다. 이렇게 담백하고 국물이 진하고 면도 이렇게 부드럽고. 아, 아주 오늘 개성 잘 왔어요. <laughs>
자, 오늘 고생 많이 하셨는데 여기 힘들지 않으셨어요?
네?
힘들지 않으셨어요?
아닙니다. 잘해줘야 되는데 뭐 잘 송이가 부족한지 잘 모르겠습니다.
아, 한국 분이세요?
북측 직원입니다.
아, 여기서 뭐 하시는 거예요?
환전 업무합니다.
아, 달러 바꿔주시는 거예요?
네.
아, 오늘 오신 분들이 달러 많이 바꿨습니까?
봉동관에서는 많이 환전하는 선생님들이 없습니다, 별로.
아, 사가는 분들이 별로 없어요?
네.
그 많이 좀 사갔으면 좋겠습니까?
네.
네요?
그래야지 우리 은행에서 <laughs> 실적을 많이 내지 않습니까?
아,
네, 북측 분이 두 명 있거든요. 북측 여직원 두 명 같이 이제 근무를 하고 있는 거죠. 근데 너무 일을 잘해요. 예쁘고. 이뻐, 예쁘죠? 네, 미인이죠?
아, 김소민이요.
달러 바꾸고 계세요?
아, 예.
얼마나 바꾸십니까?
아, 이만 원 정도를 바꿨는데 지금 이십일 달러 받았습니다.
아, 이십일 달러 받아서 뭐 하시려고요?
예. 아, 뭐 생각나는 거 하나 기념, 기념할 만한 거 하나 가져가려고 예, 그러고 있습니다.
여기에서도 쇼핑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선물 사서 가져가려고 하는데 어, 네, 뭐가 맛있어요?
오는 게 좋은가?
다 맛있지. 아니, 그러니까 가장 좋아하시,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거예요.
제가요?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과자.
진짜 좋아하는데요?
아, 개인적으로 좋아하시는 거예요.
또 단묵이 어떤 거예요?
단묵.
그건 얼마요?
묵인데 아야 달단 말이에요.
아, 묵, 아,
찔린, 예.
야, 뭐 사가지 근데?
전문 판매원이세요?
예?
전문 판매원이세요?
아니, 여기는 판매도 하고 스님, 뭐 접대도 하고 다 합니다, 스님.
아.
오늘의 주요 행사인 식목이 시작되었습니다. 저마다 손에 나무를 들고 산을 오릅니다. 아이들도 한몫하겠다고 분주히 따라 나섭니다. 이 아이들이 커서 아무런 장벽 없이 오늘 심은 나무를 다시 만날 수 있기를 희망해 봅니다.
나도 이거 심어서 나도 뭔가 좀 뜻있는 일을 해보려고.
아, 예.
예.
언니 근데 이, 이 정도가
이거 자주 파세요 이렇게? <laughs> 이거 할 때마다 이렇게 하셔야 되나? 어, 잘 파신다.
자, 여기다 심지요.
어이야 디야 어이야 디야
우리 나무 잘 자거라. 통일나무 심어보세.
얼씨구 우리 함께 심은 나무 통일동산 일군단에 얼씨구 절씨구.
그 단순히 그 나무 한 그루 심는다 이런 걸 넘어서 가지고 정말 이게 그 통일을 그 가꾼다, 평화를 심는다 이런 생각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힘들지 않으세요? 아, 이렇습니다.
아, 좀 맨 처음에 올 때는 되게 떨렸는데요. 지금 이제 그냥 뭐 이렇게 납, 그게 뭐랄까, 기분이 되게 좋고요. 이게 빨리 통일이 되었으면 좋다는 그런 생각, 그 평범한 생각이긴 한데 그런 생각이 가장 머릿속에 이게 먼저 떠오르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 나무가 더 많이 자라기 전까지 빨리 통일이 됐으면 좋겠다고 생각합니다.
그 북한이 굉장히 그 산림이 황폐지에 놓여 있기 때문에 저희 그 남측에서 가져온 나무를 가지고 저희가 그 황폐된 산을 복구해서 그 자원화하는데 저희가 의의가 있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야, 지금 심은 나무는 한 이삼십 년 후면은 목재로서의 가치뿐만 아니라 오늘 심는 나무가 은행나무이기 때문에 어떤 그 열매 생산을 통해서 어떤 그 주민들의 식량 공급원으로서도 좋은 역할을 할 수 있을 걸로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우리 함께 심은 나무 통일동산 이륙하네.